이번 영상에서는 에스메탈에서 선보이는 순은의 한정판 은지폐 시리즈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손기정 선수 한 걸음이 국민에게 준 희망 삼십 그램 순은으로 만들어진 은지폐입니다. 손기정 선수의 위대한 도전 정신과 국민에게 준 희망을 담고 있습니다. 월계관을 쓴 조선의 영웅 손기정 선수의 가로 버전, 세로 버전 두 가지로 준비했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고독한 하늘의 목소리, 윤동주 시인 삼십 그램 순은 은지폐로 한국 문학의 상징인 윤동주 시인의 깊은 감성을 표현하였습니다. 각 은지폐는 삼백 개 한정 제작되어 소장 가치가 매우 높으며 국내에서 정교하게 제작되었습니다. 소장용 또는 뜻깊은 선물로 추천드립니다. 에스메탈의 순은 한정판 은지폐 시리즈로 한국의 역사와 문화, 영웅들의 이야기를 품에 안아보세요.